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출애굽 이후에 끊임없이 죄를 짓고 또 회개를 하면서 이렇게 이러한 시간들을 반복하고 있었습니다. 구약에 보면은 12권의 소선지서가 있는데 그 중에 맨 처음에는 호세아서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요엘서가 나옵니다. 그 요엘서 앞에 있는 호세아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이스라엘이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그 새 언약을 통해서 인애의 열매를 맺는 새로운 백성이 태어날 것이다. 이렇게 축복을 예고했는데, 그 다음에 나오는 오늘 같은 이런 요엘서에는 호세아가 말하는 새 언약의 축복과 그 축복을 위해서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토요일, 주일 뭐 이렇게 해서 그 지나간 그러한 그 본문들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이 말씀은 주의 백성들을 괴롭힌 열방에 대한 심판을 묘사를 합니다. 여호와의 날에 대한 징조를 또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이 받게 되는 그러한 진정한 복이 어떤 것인지, 그것은 결론적으로 하나님의 임재임을 나타낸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3장에서 나오는 여호와의 날은 온 열방에 임할 두렵고도 무서운 심판의 날로 말씀하고 있는데, 이런 두렵고도 무서운 이런 심판의 날들은, 심판에 대한 것은 구약 성경 곳곳에서 이렇게 많이 여러 표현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9절부터 13절에는 열방을 향해서 모이라 이렇게 하면서 이런 하나님의 명령의 말씀들이 나옵니다. 9절입니다. 너희는 모든 민족에게 이렇게 널리 선포할지어다. 너희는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를 격려하고 병사로 다 가까이 나와서 올라오게 할지어다. 이렇게 민족들에게 전쟁을 준비하고 용사들을 일으키고 군인을 모두 소집해서 나오라고 전쟁 선포를 하고 계십니다. 지금 3장이지만 2장 7절에 보면은 같은 단어가 나오는데, 아까 여기에 보니까 용사들이라고 나오는데 2장 7절에도 용사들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용사들은 예루살렘을 대적해서 싸우는 그러한 표현이었습니다. 그때는 보면은 무적의 군대로 묘사되었는데, 이제는 절대 이길 수 없는 하나님을 상대로 하는 그러한 그 군대로 묘사가 되고 있습니다. 또 2장 21절에 보면은, 2장 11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군대라고 묘사도 되고 있습니다. 표현도 되고 있습니다. 그랬던 그 군대가 이제 하나님의 대적이 되는 것입니다. 10절에 한번 보겠습니다. 10절에 보면은 그들이 쟁기를 두들겨 펴서 칼을 만들고 낫으로 창을 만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약한 사람들도 나는 용사다라고 말하고 그렇게 말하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힘을 주고 격려를 하는 그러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약한 사람이라는 것은 분명히 전투 경험이 없는 농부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농부들이라면은 보통 상황에서 군인의 어떤 역할들을 할 수 없는 그러한 사람들을 말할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가장 가능성이 없는 자도 최후의 전쟁에 참여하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열방, 모든 민족들이 다 전쟁에 나오라는 그런 명령인 것입니다. 이 싸움에는, 이 명령에는 한 사람도 예외가 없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준엄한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사람 예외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이는 훈련받은 군인도 있을 거지만은 이러한 전쟁에 전혀 어울리지도 않고 준비도 되어 있지 않은 사람까지 다 참여하라는 것은 아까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들에게 어떤 자신감을 주고 격려하는 그러한 의도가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에 들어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러한 격려와 부름에 착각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면은 진짜 하나님께서 진짜 의도를 밝히시는데 민족들이 일어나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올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여호사밧 골짜기로 올라가야 되는데 그 이유는 여호와께서 거기에 앉아서 민족들을 심판하기 위함입니다. 여기서 여호사밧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이랍니다. 여호사밧, 하나님 여호와께서 심판하신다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그들이 모인 전쟁터는 심판의 골짜기였던 셈입니다. 심판의 골짜기. 거기서 하나님은 굳이 싸울 필요가 없습니다. 앉아서 심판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12절에 보니까 내가 거기에 앉아서 사면의 민족들을 다 심판하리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싸우시는 것이 아니라 심판하시는 것이죠. 열방이 몰려서 올라오는 것하고 또 하나님이 앉아 계시는 것하고 이렇게 대조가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자로서 위엄과 권위와 능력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앞에서 모든 열방들은 그 바람에 나는 겨와 같이 될 것입니다. 13절에 보면요, 너희는 낫을 쓰라 이렇게 되어 있으면서 농사의 어떤 그 이미지를 사용하여서 하나님은 용사들에게 그의 적들을 멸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명령인 낫을 쓰라 곡식이 익었도다에서는 추수 이미지를 사용해서 심판을 묘사합니다. 두 번째는 와서 밟을지어다 이렇게 되어 있죠. 와서 밟을지어다에서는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밟는 것으로 심판을 묘사합니다. 우리 어떤 그림들을 보면은 포도주 틀에 사람이 올라가서 발로 지근지근 밟는 그러한 모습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는 그들의 죄악이 가득 찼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의 어떤 심판이 연기될 수 없을 만큼 가득 차 넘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내가 다한 것입니다. 곡식이 익어서 다 추수할 때가 되었던 것처럼 심판의 때에 도달했습니다. 14절부터 17절까지는 그렇다면 여호와의 날 이렇게 나오는데, 여호와의 날에는 어떤 징조가 나타나는가? 14절에는 심판의 골짜기가 묘사됩니다. 14절 보면요, 사람이 많음이여 심판의 골짜기에 사람이 많음이여 이렇게 그 많음이여 이렇게 그 사람이 많음이여 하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군중이 많다고 반복적으로 이렇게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혼란과 공포 가운데 심판을 기다리는 군중인 것입니다. 아까 그 13절까지는 전쟁에 참여하라, 이렇게 나오라 이렇게 하면서 모든 사람들을 전쟁터 앞으로 불러냅니다. 그런데 여기 14절에 나와 있는 여기에 군중들은 아까 그 나온 그 군중들이 이제 하나님 앞에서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것을 나타냅니다. 9절에부터 나온 그 전쟁을 할지어다 하면서 전쟁에 참여할지어다 하면서 이러한 전쟁에 대한 이미지들은 여기서는 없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무서운 심판뿐입니다. 15절에 보면은 해와 달이 깜깜하며 이렇게 하면서 하늘이 어두워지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줍니다. 여호와 날이 가까웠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또 16절부터는 갑자기 어떤 배경이 심판 골짜기에서 시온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맹렬히 부르짖는 사자처럼 오십니다. 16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부르짖고 이렇게 되어 있죠. 그 예루살렘에서 목소리를 내시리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러한 그 여호와의 목소리는, 큰 소리는 악인들에게는 심판의 목소리이지만은 우리 하나님을 믿는 의인들 또 그 주의 백성들에게는 그 소리가 어떤 구원의 기쁨의 소리가 될 것입니다. 즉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의 피난처가 되시고 이스라엘 자손의 산성이 되실 것입니다. 17절에 보겠습니다. 17절에 너희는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알 것이라 는 선포를 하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가운데 거하심을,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거하시고 현재도 거하시고 지속적으로 함께 하시고 또 영원히 계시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17절에 보니까 너희는 나는 내 성산 시온에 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 알 것이라. 예루살렘이 거룩하리니 다시는 이방 사람이 그 가운데로 동행하지 못하리로다. 여기에 이방 사람이 가운데로 다니지 못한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이것은 이방 사람은 어떤 구원에 참여하지 못한다라는 이런 표현보다는 이곳은 거룩하다, 그리고 구별된 곳이어서 거룩하지 않은 것이 침범할 수 없다라는 표현이랍니다. 이방 사람들이 그 가운데로 다니지 못한다는 이런 표현은 이곳이 거룩하고 구별된 곳이어서 거룩하지 않은 것이 침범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18절에부터 마지막 27절까지는 그렇다면 그 최종의 어떤 상태는 어떨 것인가, 심판의 날, 여호와의 날, 이때의 어떤 상태는 어떤 날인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것입니다. 18절에 보니까 그 날에 이렇게 하면서 그 날은 어떤 날을 가리킵니까? 여호와의 날을 가리킵니다. 그 날이라는 것은 그곳에는 그때는 보니까 단 포도주를 떨어뜨릴 것이며 18절입니다. 작은 산들이 젖을 흘릴 것이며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단 포도주, 즉 물의 풍부함은 1장에서 이런 표현들이 있습니다.
그 황폐한 그 땅의 모습을 나타낸 적이 있습니다. 1장에 그 땅이 황폐했던 그 땅이 완전히 회복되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단 포도주, 젖, 그리고 물의 풍부함. 물은 흘러가겠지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이렇게 생각나게 합니다. 그러나 풍요로운 이미지는 단순히 물질적인 풍요가 아니라 영적인 풍요와 기쁨, 환희입니다. 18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성전에서 물이 흘러나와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그 물의 근원이 여호와의 성전이기 때문입니다. 즉 생명과 풍요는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요엘서의 핵심 메시지입니다. 이스라엘 땅이 황폐하게 된 것은 그들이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이었습니다. 1절에 여호와의 땅이 황폐하였다고 했는데, 그 이스라엘 땅이 황폐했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그들이 여호와를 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다시 돌아오라고 호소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길은 없습니다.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까지 이릅니다. 18절에 계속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유다 모든 시내가 물을 흘릴 것이며 여호와의 성전에서 샘이 흘러나와서 싯딤 골짜기에 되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싯딤 골짜기는 물이 없고 좀 황폐한 곳이었습니다. 즉 샘이 예루살렘 인근 가장 근처하고 척박한 곳까지 흘러나간다라는 표현입니다. 19절 20절에 보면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미래 상태를 애굽과 에돔의 상태와 비교하고 있습니다. 유다와 예루살렘은 풍요로운 것에 비해서 그들을 괴롭혔던 애굽과 에돔은 황폐한 땅이 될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렇게 19절에 보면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여 무죄한 피를 그 땅에서 흘렸음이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유다 자손에게 포악을 행하고 또 그 땅에서 무죄한 피를 흘렸기 때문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20절에 보면은 유다와 예루살렘의 영원성은 오직 하나님의 임재로부터 나옵니다. 요엘서는 여호와가 시온에 거한다고 말하면서 끝을 맺고 있습니다. 요엘서에서 가장 중요한 주제인 여호와의 날은 악인에게 악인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고 의인에게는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에 우리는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지금 그 임재를 경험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경험하고 있지요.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러한 그 하나님의 완전한 임재를 경험한다라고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그 요엘서 3장에 실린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은 주의 백성들이 억울하게 피 흘린 피눈물을 신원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나타내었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세상의 통치자는 하나님이시고 잘못된 것을 바로잡고 심판하시는 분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 요엘 3장은 열방에 대한 심판을 나타내고 여호와의 날에 대한 징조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날에 하나님의 백성이 받게 되는, 여러분과 우리가 받게 될 진정한 복은 바로 하나님의 임재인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백성은 그의 백성의 피 흘림을, 하나님은 그 백성의 피 흘림을 갚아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풍성한 생명력으로 그들과 영원히 함께할 것입니다. 주님의 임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될 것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가 예배를 지키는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이 이방인들로부터 손가락질을 당하고 실패하고 낭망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듯 하지만은 그날, 마지막 날 여호와의 날에는 이방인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될 것이요, 또 그리스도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꿈꾼 그날은 구원의 날이 될 것입니다. 또 기쁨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을 기대하면서 오늘도 힘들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